올가을 작은 야구 영웅들이 그라운드를 달립니다. 딜라이브기 초등학교 야구대회, 오늘도 어제 열린 뜨거운 경기 소식 전해드립니다. 먼저 고명초와 상일초의 맞대결입니다. 삼 승 굳히기에 들어간 고명초와 일 승 일 패 상황, 십이 강 진출을 두고 승리가 간절한 상일초가 붙었는데요. 구 대 육의 접전 끝에 고명초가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. 경기 장면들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고명초, 차곡차곡 한 점씩 모으더니 오 회 초엔 말 그대로 날아다녔습니다.
점차 올라오겠죠. 주자 만루입니다.
만루 상황에서 대주자 주원우 선수의 이 타점 적시타로 이 루와 삼 루 주자 두 명을 불러들였고요.
걸렸죠? 삼 구 타격. 우측 우익수 떨어집니다. 적시타. 아. 그리고 이 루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오고요.
투수의 볼이 빠진 사이 삼 루에 있던 주자 홈으로 들어오면서 칠 대 일.
볼 빠졌어요.
또 한 번 포수의 집중이 흐트러진 사이 이, 삼 루 주자가 홈으로 내달리면서 투앤투 원아웃 상황에 구 대 일까지 만들어냅니다.
아, 포수 잡아주지 못하고요. 삼 루 주자 홈까지 네. 들어왔어요. 이번에는 왜 전 경기가 아니고 아 이거 오버된 것 같은데요. 우익수 넘어갔네요.
이 흐름 타면서 한 이닝 동안 육 점이라는 대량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.
아, 오버됐어요. 삼 루 주자 그리고 이 루 주자까지 홈으로 내달립니다.
그런데 몰아치는 고명초의 득점 속에서도 상일초 선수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김동아 선수, 이 볼이 빠진 틈을 타서 끈질기게 홈베이스를 밟고 권온유 선수의 이 타점 적시타로 삼 점 차까지 따라붙으면서 스코어는 구 대 육까지 갔는데요.
타자를 몇 번 못 봤어요. 빠졌고요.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 오늘 구 대 이 나왔어요. 네, 온유 두 명의 주자가 홈까지 홈 들어옵니다.
이윤재 선수가 삼진 아웃으로 물러난 사이 경기 시작 후 한 시간 오십 분이 지나면 새 이닝을 시작할 수 없다는 시간 제한상 육 회를 시작하지 못한 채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.
점 아, 삼진 아웃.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경기가 마무리되나요? 이 루. 아, 끝나네요. 네.
구 대 육, 석점 차로 고명초가 승리를 거머쥡니다.
네. 네. 오 회까지. 네. 다음 이닝으로 어, 시간이 오버.
이어지는 D조 경기, 화곡초와 효제초의 대결입니다. 양팀 삼 회 말까지 한 점 차로 엎치락뒤치락 반복하면서 손에 땀을 쥐게 했는데요. 마지막까지 기세를 몰아간 팀은 효제초였습니다.
타점 삼 루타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.
사 회 말 효제초의 공격. 투수 박지환 선수의 떨어지는 공을 포수가 잡지 못하며 낫아웃 상황으로 일 루 세이프.
떨어지는 공에 아, 이거 낫아웃인데 방망이 끌려나왔고 낫아웃 상황 일 루에서
도루로 최현재 선수는 이 루까지 서서 들어갔고요.
세이프입니다. 자,
일 번 타자 김재원 나가 있는 상황.
잘 걷어들였습니다. 공격으로 뛰었고 그러면서 최현재 이 루까지 이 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.
공이 뒤로 두 번이나 빠지는 사이 최현재 선수 홈으로 들어오면서 스코어가 육 대 사까지 벌어집니다.
원 타자의 카운트 높은 공 때렸고 내야를 홈런합니다.
박지환 투수의 변화구를 포수가 블로킹하지 못하는 모습 보였고요.
아, 일 루 백업이 없네요. 이 루에서 세이프입니다.
엄현우 선수의 안타로 칠 대 사 또 한 점 달아납니다.
바깥쪽 좌익수 앞에 안타입니다. 삼 루자 홈으로 그리고 이 루자가 삼 루를 돌았어요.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.
막바지 김동규의 이 타점 적시타로 효제초는 십 대 사 빅이닝을 만들어냈습니다.
포가 되지 않으면서 타자 이 루까지 이 루까지 한 베이스 더 나아갑니다. 아, 역시 동...
물러날 곳이 없는 화곡초, 안효준 선수의 이 타점 적시타로 단숨에 사 점 차까지 좁혀갔는데요. 추격도 잠시, 이 태그아웃으로 두 개의 아웃카운트가 한 번에 올라가면서 아쉽게 이닝을 마무리했습니다. 오 회 말입니다.
멀리서 보면 오, 저게 스트라이크야라고 싶은데 잘하고 있어요.
점수는 십 대 육까지 벌어진 상황.
네.
엄현우 선수의 시원한 적시타로 다시 스코어는 십이 대 육.
지금 이제 뒤에서 보니까 네. 정확하게 아, 네.
끝내기 주자 엄현우 선수가 볼이 빠진 틈을 타서 빠르게 삼 루까지 진루하고 송현우 선수의 방망이로 무리 없이 홈에 진입하면서 최종 스코어는 십삼 대 육. 효제초가 화곡초를 꺾고 승리를 가져갑니다. 진출권에 있는 각조 상위 삼 등 소개해드립니다. 현재 A조는 가동초와 중대초, 도곡초고요. B조입니다. 고명초가 삼 승으로 단단히 일 위를 지키고 있는 반면 인원초가 이 등, 강남초, 남정초, 상일초가 공동 삼 위에 머물러 있어 굉장히 치열합니다. C조는 갈산초가 일 위, 길동초와 사당초가 공동 이 위고요. D조는 효제초의 진출이 거의 확실시된 가운데 역삼초와 학동초가 진출권을 지키고 있습니다. 오늘은 B조, 남정초와 인원초의 경기, 그리고 이수와 효제초의 맞대결을 포함해 총 네 경기가 예정돼 있습니다. 또 우천 취소가 없는 한 주말 사이 조별리그가 마무리되고요. 다음 주 월요일이면 대망의 결승 토너먼트 진출팀이 정해집니다. 오늘도 이어지는 그라운드 위 뜨거운 승부, 다음 주에도 전해드리겠습니다.